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한 두 달 만에 낚시를 온 것 같아요. 한 두 달 만에 어이구, 씨, 냉장고 포인트 한번 들려봤어요. 어, 오늘은 가벼운 채비만 들고 왔어요. 일단은 chatterbait, bait fish가 하나도 안 보이네. 고기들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물은 엄청 많네. 짜치도 따라오는 애들이 하나도 없고, 물은 초만수네, 초만수. 없어, 따라오는 애들. 아, 요즘은 낚시할 시간이 도저히 안 돼서 안 되기도 하고 몸도 힘들고, 그래서 낚시 오는 게 두 달 만인 것 같아. 음. 음. 베이트 피시도 하나도 없네. 지금 시간이 열한 시가 조금 넘어서 애매하기는 한데 한 시간만 딱 그냥 해보고 빠지려고. 따라오는 애들 하나도 없네. 자리 조금 옮겨서 이쪽은 지그헤드부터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저 고기가 한 마리도 안 보이지? 와, 골창으로 가볼까? 아니면 산을 조금 타볼까? 음, 맞다. 먹냐? 아, 짜치다. 짜치. 아이씨. 어, 안 빠졌다. 오우씨. 힘은 괜찮은데? 짜치네. 아이, 나이씨. 아, 그래도 오랜만에 한수. 야금야금 그냥 아주, 씨. 많이 먹었네, 이씨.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십도 안 되는 짜치스. 애들이 차네요, 차. 힘은 붙었는데 엄청 차네. 아, 오랜만에 맡아보는 배스빌 있네. 어, 또 있다. 또 있어. 이씨, 아, 그렇게 안 나오더니 이제 나오네. 조금 더 큰가? 비슷한가? 조금 더 큰가 보다. 조금 더 크네. 얘는 이십 나오겠네. 아이, 이런. 너놈 새끼들 이쪽에 몰려있어? 야, 가만있어. 두 마리째. 나이스. 역시 지그헤드에는 테일웜이 짱이죠, 놈아. 있네. 짜치스? 짜치스! 이 새끼들 바닥에 있구만. 지금 좀 오랫도록 풀링 시키니까 나오네. 와, 완전 짜치스네? 더 짜치스인데? 가만있어. 오늘 지그헤드로 조져야 되겠는데. 역시 no sinker는 shad가 짱이지. 아, 말파리, 씨. 아우, 스트레스 받아서 못 쓰고서. 아우, 너무, 씨. 아, 던지기가 어려워, 지금. 너무 가벼운 거만 써서 그런가. 아, 몰라, 그냥 스피닝으로만 해야겠어. 아, 씨, 여기 괜히 들어왔나. 아.
여기서나 조금 해보고 가야겠어요. 열두 시가 조금 넘었거든요. Jerkbait 가보자. Javelin. 아, 왜 자꾸 나무를 타고 넘는 거야? 응? 왜 이렇게 나무를 자꾸 타고 넘는 거야? 아, 씨. 아, 물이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 캐스팅 할 데가 안 나오네. 아이씨, 괜히 일로 왔나? 아, 괜히 일로 왔어. 이렇게 공간이 협소한 곳에서는 지그헤드가 짱이지. 스피닝이. 스피닝이 짱이지. 짜치새들 따라다니긴 하는데 지금 먹지를 못하네. 왔어, 이씨. 오케이. 이 개짜치스들 다섯 마리째. 어허. 오호. 이 자식아. 바람도 시원하게 불어주고 아주 좋네요. 기분이. 오랜만에 오니까 힐링이 되네. 고기는 씨 짜지밖에 못 잡아도 이런 또 저수지 낚시만에 또 힐링되는 기분이 있죠. 고기는 진짜 안 나오네. 어, 왔다. 아이, 짜치스. 아이, 짜치스. 오, 빠졌어. 아이, 얘는 그래도 이십은 넘는, 넘었는데. 빠졌어. 빠졌어. 드랙이 너무 풀려 있었어. 조금 짠 거야, 이제. 후킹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아. 아우, 바람이 엄청 붑니다, 이제. 열두 시 반이니까 딱 한 시간 가까이, 한 시간 조금 넘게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그냥 오늘은 마무리해야 되겠다. 철수해야 되겠다. 아, 시간이 좀 있어야 새벽에 한 번씩 나와주는데, 아, 시간이 안 나네. 없어, 없어, 없어. 마지막, 마지막.
루어가 너무 가벼우니까 바람 때문에 제멋대로 가네. 갑시다. 오늘도 오랜만에 낚시하러 나와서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한 시간 반 정도 짬나 하고 짜치스들 다섯 마리 잡고 이렇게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언제나 안전한 낚시들 하시고요. 오씨, 오씨. 환절기라 감기 조심들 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